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아텟 피안 신토우 파우르입니다. 저는 미얀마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제가 경험한 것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자라왔는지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보가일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저의 부모는 대부분의 미얀마 사람들처럼 절실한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저희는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열세 살 때 저는 학교를 그만두고 고기잡이 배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강에서 물고기나 새우를 잡았습니다. 제가 열여섯 살 되던 해에 저는 그 배의 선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메인 마하라곤 섬의 북쪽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태어난 보가일 지역의 북쪽에 있었습니다. 이곳은 수도 양곤에서 백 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열일곱 살 때의 일입니다. 우리는 물고기를 많이 낚았습니다. 많은 물고기 때문에 큰 악어가 저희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악어는 저희의 배를 따라왔고 공격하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겁에 질려 노를 저어서 배를 댈 수 있으면 빨리 강 기슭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 악어는 계속 쫓아왔고 그 꼬리로 배를 쳤습니다. 아무도 죽지 않았지만 이것은 저의 삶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고기잡이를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악어는 우리의 배를 가라앉혔습니다. 머지않아서 아버지의 고용인은 아버지를 양곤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열여덟 살 때 저는 스님이 되기 위해서 절로 보내어졌습니다. 미얀마에 있는 대부분의 부모들은 한 번쯤은 자기 아들을 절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 곳에서 봉사하는 것이 크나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관례를 오랫동안 보아왔습니다. 제가 열아홉 살이 된 지 삼 개월이 지났을 무렵 저는 스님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임 스님은 저에게 새 불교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관례이기도 합니다. 저는 유나타 파니타 아쉰투리아로 불렸습니다. 선임 스님의 이름은 유자딜라입니다. 그는 그 당시 미얀마에서 가장 저명한 스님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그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디서나 사람들에게 칭송받았고 훌륭한 스승으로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갑자기 죽게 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스님이 된 지 육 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저는 최고의 스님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불교에 있는 모든 것을 이행하려고 했습니다.
처음엔 저는 제가 명상하기 위해서 공동묘지에서 살았습니다. 진실을 알려고 하는 스님들은 제가 하는 것을 따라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저의 이기적인 생각들과 욕구들을 부인하려고 하였습니다. 저는 병들고 고통스러움의 연속인 이 세계에서 도망치려고 하였습니다. 공동묘지에서 저는 귀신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내면의 평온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모기가 날아와서 제 팔을 물어도 그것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자기인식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몇 년간 저는 최고의 스님이 되기를 갈망했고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저의 조상들처럼 불경을 배웠습니다. 저의 승려로서의 삶은 제가 병을 앓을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만다라이에 있었습니다. 저는 수술을 받기 위해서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의사는 진료를 하였습니다. 저는 황열병과 말라리아 두 병을 동시에 앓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있은 지 한 달 후에 저의 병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의사는 제가 회복하기는 불가능할 것이라면서 저의 퇴원을 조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 그 이후로 저에게 일어난 사건을 말하려고 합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후에 저는 저를 돌보던 승려들이 있는 절로 갔습니다. 저는 점점 더 쇠약해져 갔고 혼수 상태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삼 일 후 다시 깨어나서야 제가 죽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육체는 썩어 있었고 시체 냄새가 났습니다. 제 심장의 고동은 오랫동안 멈춰 있었습니다. 저의 육체는 불교 관례에 따라서 장사 지내어지고 화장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저의 영혼이 저의 육체에서 빠져나갔지만 저의 영과 혼은 완전하게 깨어 있었습니다. 저는 매우 강한 바람 속에 있었습니다. 크나큰 폭풍우가 한 지대를 나무도 풀도 없는 광활한 광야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한동안 이 광야를 매우 빠르게 걸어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저 혼자였습니다. 저는 얼마 후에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강 맞은편에서 저는 무서운 불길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불경에는 이런 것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처음에 이것을 보았을 때 전 이곳이 지옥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귀를 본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사자 얼굴 같았고 그의 몸도 사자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다리는 용의 비늘과 같았습니다. 그의 머리에는 뿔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너무나도 무섭게 생겼기에 저는 두려워하였습니다. 그 마귀는 저에게 불의 연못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미얀마 스님들이 입는 연황색 옷을 걸친 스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더 가까이 가서 보았고 머리를 삭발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제가 그 얼굴을 보았을 때 저는 그 우자딜라 천구백팔십삼 년에 교통사고로 죽은 저명한 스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왜 전 지도자가 이 고통의 연못에 감금되었는지 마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왜 그가 불의 연못에 있는 겁니까? 그는 매우 좋은 스승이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사람인가 개인가라는 강의 테이프를 통해서 수천의 사람들이 그들이 동물보다 낫다는 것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지옥의 왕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 그는 좋은 스승이었다. 그러나 그는 예수를 믿지 않았다. 그로 인해서 그는 지옥에 있는 것이다. 그는 저에게 그 연못에 있는 다른 한 사람을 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왼쪽 머리가 긴 머리카락들로 감싸여진 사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도 같은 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귀에게 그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제가 섬기던 부처라고 마귀가 말하였습니다. 저는 부처가 지옥에 있다는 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반박했습니다. 지옥의 왕은 저에게 답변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착한지는 상관이 없다. 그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다. 그리고 나는 군복장을 한 다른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의 흉부에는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누구인지 물었을 때 그는 미얀마의 혁명 지도자 아웅산이다 라고 마귀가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웅산이 지옥에 있는 이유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불의 연못에서 또 한 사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키가 컸으며 군 갑옷으로 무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칼과 방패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마에 상처가 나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본 사람들 중에서 가장 커 보였습니다. 그가 팔을 쭉 뻗었을 때 그 팔 길이는 보통 사람의 손가락에서 팔꿈치 사이의 길이의 여섯 배에 달했습니다. 마귀는 이 남자의 이름은 골리앗이다. 그가 여기 있는 이유는 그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그의 종 다윗을 모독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골리앗과 다윗을 몰랐기 때문에 혼돈스러웠습니다. 마귀는 골리앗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너는 지금 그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크리스찬이 된 후에 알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 다른 마귀가 저에게 왔습니다. 저는 불못을 뜨겁게 달구기 위해서 불을 지피는 자를 보았습니다. 그는 당신도 불못에 들어갈 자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아니다. 나는 여기를 보러 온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불못에 불을 지피는 자는 무서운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열 개의 뿔을 가지고 있었고 그의 손에는 일곱 개의 날을 가진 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네 말이 맞다. 너는 여기를 보러 온 것이 맞다. 네 이름은 이 목록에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제가 온 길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제가 불못에 오기 위해 왔던 황량한 벌판이 있는 곳을 가리켰습니다. 저는 피가 흐르도록 오랜 시간 걸었습니다. 저의 몸은 뜨거웠고 크게 앓고 있었습니다. 세 시간 정도 걸은 후에야 저는 넓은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이정표가 나타날 때까지 걸었습니다. 한 길은 왼쪽으로 나 있었고 넓은 길이었습니다. 다른 길은 오른쪽으로 나 있었고 좁은 길이었습니다. 분기점엔 편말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왼쪽의 넓은 길로 갈 것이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오른쪽 길로 갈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넓은 길로 나 있는 것이 흥미롭게 느껴져서 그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삼백 야드 전방에는 두 사람이 제 앞에서 걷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따라잡으려고 하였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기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멀어져가는 그 두 사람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그들이 그 길의 끝에 다다랐을 때 그들은 칼에 찔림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럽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도 그들이 당한 것을 보자마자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두 사람이 가던 길은 상당히 위험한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믿는 자들의 길로 들어서서 걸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은 후에 그 길의 표면은 순수한 황금빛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길은 너무도 순수한 황금이었기에 저의 얼굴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앞에 서 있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는 흰색 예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또 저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노래는 너무도 맑고 아름다웠습니다. 그것은 제가 절에서 불공을 드리면서 드리는 찬불보다 더 의미 있고 좋았습니다. 그 흰 예복의 남자는 저와 같이 걷기를 권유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름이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여섯 번 묻자 그 남자는 대답하였습니다. 그는 나는 천국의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이다. 천국은 매우 아름다운 곳이다. 너는 지금 그곳을 갈 수 없다. 하지만 네가 예수를 따른다면 너의 명이 다한 후엔 올 수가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저에게 앉기를 권하였고 그는 우리가 있는 곳의 북쪽을 향하여 가리켰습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북쪽을 보라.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라. 저는 멀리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천사에게 사람을 창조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천사는 하나님께 제발 사람을 창조하는 것을 그만두십시오. 그는 죄를 지을 것이며 당신을 슬프게 할 것입니다. 라고 항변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입김을 그에게 부으셨고 그는 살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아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이제 일어나서 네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부처를 믿는 자와 우상을 믿는 자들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그들이 변화받지 않는다면 지옥으로 갈 것이다 라고 전하라. 사원과 우상을 만든 사람들도 지옥에 간다고 전하라. 또한 지옥에 가려고 중들에게 예물을 주는 자들도, 중들에게 절하고 그들을 높이는 자들도 지옥에 간다고 전하라. 베드로는 저에게 세상으로 돌아가서 제가 본 것을 증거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저에게 너는 새 이름을 사용하라. 이제 이후로 너는 부활한 바울이라고 불릴 것이다. 저는 돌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천국으로 가고 싶었습니다. 천사들은 책을 펼쳤습니다. 처음엔 저의 어렸을 때의 이름을 찾아보았지만 목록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제가 불교에서 받은 이름을 찾아보았지만 그것 또한 있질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이름은 쓰여 있지 않다. 너는 돌아가서 불교인들에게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라. 저는 황금길을 따라서 돌아갔습니다. 또다시 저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제가 땅으로 돌아올 때까지 함께 왔습니다. 그는 저에게 하늘에 걸려있는 천국으로 이어지는 사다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사다리는 땅에 닿진 않고 공중에서 끊겨 있었습니다. 사다리에서 저는 많은 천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천사도 있었고 땅으로 내려오는 천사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바빴습니다.
저는 베드로에게 그들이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은 하나님의 메신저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님께 올리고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저에게 이제 가야 할 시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후에 제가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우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제 어머니가 우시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얘야, 어째서 네가 우리를 버리고 이렇게 떠날 수 있단 말이냐. 저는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관에 눕혀져 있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관 옆에 있었던 아버지와 어머니는 경악하여 소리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살아났다! 그가 살아났어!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들은 부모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손으로 관을 붙잡고 똑바로 앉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리질렀습니다. 귀신이다! 그리고 재빨리 도망쳤습니다. 거기에 남은 사람들은 말을 잃었고 무서워 떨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상한 냄새나는 액체에 제가 앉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액체는 제가 관에 있을 때 저의 위와 몸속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제가 진짜로 죽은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관 안에는 나무에 부착된 플라스틱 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처럼 시체에서 농이 흘러나오는 것을 받아두기 위해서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나중에 불길에 태워지기 일보 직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얀마에서는 죽은 자를 관에 두고 밀폐시킨 다음 태웁니다. 제가 다시 돌아왔을 때 저의 부모님은 화장되기 직전에 다시 한번 저의 육신을 보려고 관 옆으로 가까이 왔습니다. 하마터면 저는 관과 함께 태워질 뻔했습니다. 저는 즉시 제가 보고 들은 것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저는 불못에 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저는 기독교인들만이 진리를 알고 있으며 저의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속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그들은 제가 어떤 중이었는지 그리고 제가 부처의 가르침에 대해서 얼마나 열심히 특심이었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얀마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이름과 나이를 관 옆에 새겨놓습니다. 스님이 죽으면 그의 이름과 나이, 그리고 그가 스님으로서 살아온 기간을 새겨놓습니다. 저는 이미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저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죽었다가 살아난 미얀마의 한 승려의 간증이었습니다. 버마의 목사들은 그가 수백 명의 스님들을 예수께 돌아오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의 증언은 당연히 동의하기가 힘듭니다. 그것 때문에 그의 메시지는 천국으로 가는 길은 한 길인 예수를 통해서만 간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듣기 거북한 것입니다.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험은 그에게는 너무도 사실적이었기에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수년간의 스님, 엄격한 부처의 옹호자로 지내다가 그의 사랑과 부활 후에 즉시 찬송하게 되었고 다른 스님들에게 가짜신을 버리라고 하면서 전심으로 예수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가 병들어 죽기 전에 그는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삼 일 동안 관에서 배운 모든 것들은 그에게는 너무나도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그가 보고 온 지옥과 천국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천국으로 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